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안궁티비, 쿠쿠루빙뽕. 내 또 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안간부.
우와, 바로 활용, <laughs> 응용. 젊어지고 싶은 패기로 신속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주부기자 쌍디어멈 성여사입니다. 오늘은 부산진구 박현철 의장님과 함께 할 텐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런 말투 어떻습니까?
반갑습니다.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요게 젊은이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이 말투를 의장님도 공부하셔야 돼요.
예.
젊은 부산 진구를 위해서 의장님도 공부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부산진구 박현철 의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우선 우리 박현철 의장님, 우리 부산진구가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부산진구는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도시입니다.
네네.
예, 우리 부족국가 시대 거칠상국에서 출발한 에, 지역입니다. 에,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우리 부산진구의 그 전포 카페 거리라든지, 예, 그리고 시민공원, 성지옥 수원지 이렇게 참 명소가 많이 있는 지역입니다.
아우, 좋죠. 네네.
이 명소에 우리 부산시의 젊은이들이 많이 모여서 어, 여러 가지 토론도 하고 얘기도 하고 젊음도 발산하면서 어, 부산의 어떤 여론을 모아가는 그런 부산의 중심이 된 도시죠. 예.
네네. 저도 이십 대, 삼십 대 서면에서 거의 막 놀았습니다. <laughs> 놀고 <laughs> 공부도 조금 하고요.
공부는 안 하시고? 좋아.
특별히 의장님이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부산진구 이 젊은 친구들을 위한 어떠한 방안을 많이 연구하신다고 들었어요.
음. 네네.
네, 어떤 방안들을 이렇게 준비하시고 계세요?
어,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가 그렇죠.
음.
백 가지 사업이 그 시도를 해서 실패를 하더라도 하나가 성공하면 그 백 가지 실패한 걸 다 그 보존하고도 남죠.
아이고.
예.
네네.
그것이 도전이고 젊음의 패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철, 젊은이들이 모여서 그런 패기 있는 일, 뭔가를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 예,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네네. 근데 신조어라는 걸 아세요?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많이 사용하는?
어떤 신조어 말씀하십니까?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안궁티비, 쿠쿠루 빙뽕.
뭐 화성에서 <laughs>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안궁티비, 쿠쿠루빙뽕.
<laughs> 애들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면 누구보다도 젊은이와의 소통 굉장히 간절하시니까 제가 신조어 몇 개 좀 알려드릴까요?
음. 네.
예, 예, 예. 내 또 출.
내 또 출.
내 또 출, 내일 또 출근.
아, 내일 또 출근해야 된다. 아, 공감 갑니다.
예, 토요일 날 그러는 거예요.
예.
크, 와이프와 자녀분이 있으면 와, 내 또 출.
내 또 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캘박이라고 아세요? 캘박?
켈, 켈박.
네네. 캐린더 박제에서 달력라고 해서 캘박. 해야 되거든요.
아, 제가 살기 위해서 우리 집에 사모님 생일을 켈박해야 되겠는걸?
어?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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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장님. 그리고 어, 만관부라는 것도 참 많이 써요. 만관부.
만관부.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 만관부.
우와, 바로 활용, <laughs> 응용. 자, 다음 순서는요. 흥미진진 밸런스 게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에 소주 대 치킨에 맥주.
삼겹살에 소주.
평생 목 디스크 대 평생 허리 디스크.
뭐, 허리 디스크.
<laughs> 팔만 대장경 읽기 대 대장 내시경 팔만 번 하기. 대장경.
음, 진짜 어렵다.
너무하다. 팔만 대장경 읽읍시다.
예, 발만 대지 다 좋은 생각이십니다.
네, 네, 읽읍시다. 네, 평생 백수로 월 이백오십, 평생 동안 직장인 월 천.
예. 평생 직장인 월천. 백수는 돈을 많이 써요. 시간이 많아서 사람도 많이 만나야 되지.
벌어봐야 돼.
예.
맞습니다. 어, 현명하세요, 진짜.
예. 백수 이백오십 갖고는 어려워요.
사생활 노출 대 노출로 생활. <laughs>
노출로 생활하기.
노출로 생활요?
목욕탕에서
똥맛 카레 대 카레맛 똥. 음, 세상에.
똥막하래.
아, 정우성으로 평생 살기 대 한 달 동안 대통령으로 살기.
정우성으로 평생 살기.
아, 정우성.
집사람이 정우성 좋아해요.
오! 아내와 다시 결혼하기, 마릴린 먼로와 연애하기. 당연히 뭐.
아내와 다시 결혼하기.
정말 사랑이 넘치는 박현철 의장님이십니다.
여보, 만관부.
의정활동 하기 이전에도 그 새마을금고 이사장을 하셔서 지역 주민들과 많이 소통하셨다고 하셨는데 의정활동 하시면서 어떠한 뭐 기억 남는 에피소드라든지.
이 년 전에 그 지방세 관련해서 이 선정하는 과정이 불합리하다는 점을 제가 개선함으로써 부산 지역, 부산진구 지역에 있는 모 대기업의 어떤 재산세를 매년 한 십억 정도 세수를 더 얻을 수 있는 뭐 그렇게 처리한 일들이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음,
예. 원래 감정사님들이 주장하신 천육백오십육만 원이 뭐 책정이 되었죠.
결국 공시지가는 원안 그대로 통과됐지만 박현철 의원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사백삼십만 원으로. 예. 환산을 해보면 매년 한 십억 정도의 재산세를 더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때는. 예.
대단한 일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여러분, 만관부.
<laughs> 보통 주량이 어느 정도 되세요?
소주로 치면 한 병 반 정도.
많이 자신네요, 의장님.
아, 제가 덩치가 있다 아닙니까?
아, 소주 한 병 받으셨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 잔, 두 잔 하게 되면 따라오는 게 뭘까요? 바로 노래 한 곡이지 않겠습니까? 살아있네 찐텐 노래방.
박수 치셔야 돼요. 찐텐 노래방! 자, 저희가 오늘 박현철 의장님과 함께 하는데요. 성함에도 느껴주세요. 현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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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면 톡하고. 혹시 좋아하는 가수 있으세요?
웃자야 되노?
아, 우짜야 되노, 우짜야 되노.
큰일 났네.
우짜긴 우짜겠으면 마이크 잡아주시면 되죠. 찐텐 올려보겠습니다. 박수 안 치고 말합니까?
이 세상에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부산진구 열여덟 분의 의원님 계신데 한 분 같이 정말 우리 부산진구를 사랑하고 그 부산진구에 대한 애정이나 관심이나 이런 것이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네네.
마음을 모아서 부산진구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부산진구 망간부.
부산진구 만간부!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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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의 인생.